1920년대 당시 미국은 일본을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싫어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사자가 하이에나를 싫어하듯 말이죠. 그리고 그 본질은 짐승들과 별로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이 역시도 생존 경쟁이었기 때문이었죠. 러일전쟁 직후 미국은 만주와 중국에 대한 일본의 행태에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노는 계속 쌓여나갔죠. 특히 1919년 베르사유 조약에 따라 일본이 중부태평양의 마리아나, 캐롤라인, 마샬 군도를 탈취하게 됐을 때 그 분노는 마침내 우려의 수준을 넘어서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일본의 남양군도 점령은 서태평양에 있던 미국의 거점 필리핀에는 비수와도 같은 존재였으니까요. 더구나 8년 전인 1911년 7월 제3차 영일동맹 체결로 미국은 일본을 더욱 의식하고 있었고, 거기에다 자신들이 미몽에서 깨어졌다고 생각했던 풋내기 일본이 건방지게도 승전국의 반열에까지 올라가 설치는 것을 보니 더욱 비위가 상했을 것입니다. 승전국 일본, 제1차 세계대전 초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영국은 일본에 참전 요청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만약 일본이 대독일 선전포고를 구실로 독일에 조차지었던 극동의 요충지 산동반도를 점거하고 역시 독일의 보호령이었던 남양군도까지 점령할 수도 있다고 우려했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되면 영국의 중국 내 통제권의 약화는 물론이고 대영제국 연방의 일원이었던 호주와 뉴질랜드의 코앞에도 일본군을 들여놓은 셈이 되어버리니 말입니다. 하지만 당시 영국은 세계대전의 호연 아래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혹시 독일의 동양함대가 홍콩과 웨이해를 점령하고 그 영향력을 인도네시아까지 끼치지 않을까, 이것이 더 큰 위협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마지못해 일본이 중국 내 독일 조차지를 공격해주길 요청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랬을까요? 그나마 일본은 자신의 동맹이라고 순진한 착각을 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것일까요? 하지만 그 이유는 너무나도 단순했습니다. 그저 다름 아닌 인도. 영국의 인도는 너무나도 소중한 보석이었던 것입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였던 것이죠. 그래서 일본에 대한 첫 번째 우려는 그냥 무시되고 맙니다. 결국 강도를 막는답시고 집안에 더 질이 나쁜 동네 양아치를 불러들인 꼴이 되고 만 것이죠. 그런데 이 문제를 놓고 갑론을박하던 영국 의회에 이런 모든 우려에도 불구하고 당시 일본의 참전을 가장 앞장서서 강력하게 주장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당시 영국의 해군 장관 윈스턴 처칠이었죠.
훗날 영국의 총리가 되어 일본을 포함한 추축국과 절체절명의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수행하게 되는 윈스턴 처칠, 즉 일본에게 아시아의 맹주가 될 수 있는 천운신조의 기회를 안겨준 사람이 다른 사람도 아닌 바로 그 윈스턴 처칠이었던 것입니다. 이것도 역사의 아이러니일까요? 어쨌든 일본에게 영국이 참전을 요청한 다음 날인 1914년 8월 5일 미국은 일본의 참전에 깊은 우려의 뜻을 표합니다. 그러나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이미 세계 패권은 대서양을 떠나 태평양으로 이동하기 시작했고 그곳에서는 대양의 패권을 쥐려는 새로운 강자로 미국과 함께 일본이 서서히 떠오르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역사는 어찌 보면 잘 짜여진 비극적 드라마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후부터 미국령 필리핀과 하와이는 일본으로부터 위협받기 시작했고 전 세계는 중국해를 향한 모든 주요 항로에 촉각을 곤두세우기 시작했으며 호주와 뉴질랜드는 태평양 남쪽에 고립되게 됩니다. 이렇듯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불길한 조짐은 태평양에서부터 먼저 시작됐던 것이죠. 어쨌든 이런 일련의 사태들은 결국 미국과 영국으로 하여금 위험천만하기 짝이 없는 일본의 확장을 멈추게 할 그 무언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워싱턴 군축체제로 가시화된 것이죠. 물론 이는 하딩의 국제정세에 대한 지극히 낭만적인 식견도 한몫했겠지만 역시 그 안에는 미국과 영국의 외교정책 입안자들의 배타적인 현지 심리가 교묘히 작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백인 우월주의라는 반인륜적인 속성도 같이 내재되어 있었죠. 일이 이렇게 진행되자 미국은 워싱턴 해군 군축회담에 앞서 일본에게 두 가지 강력한 전제조건을 내놓습니다. 그러면 그 강력한 전제조건이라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첫 번째 전제조건은 일본이 제1차 세계대전 중에 중국에서 획득한 영토에 대한 조정이었습니다. 일본이 차지한 랴오둥반도의 기득권은 어느 정도 인정한다. 그러나 21개 조약으로 획득한 산동반도의 구독일령 조차지였던 칭다오와 자오지 철도는 중국에 반환해야 한다. 아, 일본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억울한 이야기였겠죠. 즉 일부에서 언급했던 자신들이 계획했던 중국 침략에 대한 전략 한쪽이 허물어지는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일본은 칭다오의 영유권을 계속 유지하는 조건하에 자오지 철도를 다시 중국에 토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의 삼국간섭의 트라우마를 다시 상기하며 지들도 같은 강도들인 주제에 우리 욕심만 나무란다고 억울했죠. 하지만 실질적인 힘의 논리 앞에서 일본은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자에게는 납작 엎드리고 약자에게는 잔인하게 군림한다. 다시 한번 집이 비었을 때를 기다리자. 일본은 이런 관계를 너무나 잘 이해하고 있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영국의 손에 있던 세계 패권이 서서히 미국으로 넘어가려는 상황이었고 자칫 요구를 거부했다가 연합국 사이에서 어떤 불이익을 당할지도 몰랐으며 오성운동으로 악화된 중국 민중의 여론도 부담스럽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그나마 어부지로 독일로부터 낚아챈 남양군도라도 지킨 것을 다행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신탁 통지로 남양군도라도 얻을 수 있는 이유는 따로 있었죠. 그것은 아무리 깡패 같은 백공국인 미국과 영국이라 하더라도 지중해 해군을 파견해 실질적으로 자신들을 도왔던 일본의 공까지 무시할 수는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나름 정당했던 공까지 가로채버리면 악을 무너뜨린 연합군이라는 명분을 퇴색시킬 수도 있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제 조건, 이것은 어찌 보면 워싱턴 해군 군축조약의 성결 사안 중에서도 핵심 사안이었는데 그것은 바로 영일동맹의 파기였습니다. 사실 전혀 실현 가능성은 없었지만 앞서 말한 바와 같이 미국은 그때까지도 영국과 일본이 손을 잡고 대서양과 태평양에서 동시에 쳐들어오는 최악의 상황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몇 번이고 말했듯이 걱정을 위한 걱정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어찌 생각해보면 미국 입장에서는 그럴만도 했습니다. 그 걱정의 근거에는 영일동맹의 조항에 만약 한쪽이 제3국과 교전할 경우 동맹 양국은 즉시 참전의 의무를 진다라는 문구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물론 제3차 영일동맹의 적대국 대상에서 미국은 이미 제외돼 있었지만 미국은 이 우려를 결코 떨쳐내지 못했었던 것입니다. 미국도 이즈음부터는 거대한 섬나라에서 벗어나 냉혹한 국제사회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비록 하딩의 생각처럼 미국인들 대부분이 그 반만을 인식하고 있었지만 말이죠. 어쨌든 당시 미국은 일본의 만주와 중국 내 행보 그리고 그들의 외교 전략 행태에 심사가 뒤틀릴 대로 뒤틀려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일본은 하루가 다르게 군비를 확장시키고 있었고 본격적으로 만주를 점령할 태세를 보이고 있었으며 미국을 가상적으로 상정하고 해군력 증강에 박차를 가하고 있었으니까 말이죠. 더구나 자신들을 신경 쓰이게 하는 존재가 고작 하찮은 원숭이 무리라고 낮게 취급하던 일본이었던지라 더욱 불쾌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때까지 일본을 키워준 영일동맹은 워싱턴 해군 군축조약에서 체결된 영국, 미국, 일본, 프랑스 간의 4국 조약에 1922년 2월 6일 마침내 폐기가 결정됩니다. 그리고 1923년 8월 17일에 동맹에 대한 비준서 기탁 만료일이 완성되면서 조약은 영원히 실효돼버리죠. 여태까지 일본을 보살펴주고 키워줬던 영일동맹. 그것은 그동안 일본에게 어머님의 따뜻한 품과 같았고 아버지의 굵은 팔뚝과도 같았습니다. 물론 이 동맹에 일본이 이용된 측면도 있고 또 일본이 이용한 측면도 있지만 일본은 나름 동맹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일정 부분 노력을 했고 그 상당 부분을 보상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본은 이 모든 것을 아쉬워할 수도 또 아쉬워해서는 안 되는 처지가 됐죠. 그들도 이미 강큰강도가 돼버렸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제 일본은 외톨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홀로서기를 시작해야만 했죠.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일본은 두 개의 산을 넘어야만 했습니다. 그 하나는 영국과 미국이 협첩한 워싱턴 해군 군축조약을 어떤 식으로든 돌파해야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신과 동병을 상련해야 하는 친구들을 어떤 식으로든 새로 사귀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